미디키즈 친구들, 안녕! 벌써 올 한 해가 다 지나고 이천이십사 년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동안 키가 쑥쑥쑥 자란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쑥쑥쑥 자랐나요? 이번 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이 오랜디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나눠볼까요? 좋아요. 알티알 준비 되었나요? 알티책 삼십칠 페이지를 펼쳐주세요. 오늘의 알티 제목을 오랜디가 읽어줄게요. 느릿느릿 지혜롭게. 좋아요. 그럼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들어볼까요? 성경 말씀을 읽어줄 선생님 나와주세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하다는 말을 듣고 상냥한 말은 지혜를 늘려준다. 잠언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요, 지혜로운 사람이 나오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머리가 똑똑한 친구? 아니면 아는 것이 많은 친구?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래요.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지 않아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더 기뻐하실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생각하고 물어보아요. 그리고 순종해요. 예를 들자면 예나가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고 점심 먹을 시간이 되었어요. 밥을 먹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먹을지 아니면 기도하지 않고 빨리 밥을 먹을지 갈등하고 있었어요. 이 상황에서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어떻게 행동할까요? 기-, 감사 기도를 하고 밥을 먹는 것과 기도하지 않고 밥을 먹는 것 중 어떤 행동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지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거예요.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은요, 무엇을 하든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무엇을 더 기뻐하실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요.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차근차근 찾고 하나님의 뜻을 귀 기울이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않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때로는 손과 발이 느릿느릿 느려질 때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속도가 느릴지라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느려도 지혜로운 사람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한 걸음 내딛는 순간마다 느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길 간절히 축복해요. 말씀 퀴즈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문제가 친구들을 찾아왔을까요? 잘 듣고 맞춰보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일 번, 아는 것이 많은 아주 아주 똑똑한 친구. 이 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순종하는 친구. 정답은요? 바로바로 이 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정답을 맞추었나요? 좋아요. 그렇다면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하나님, 아무리 느려도 하나님 뜻을 먼저 찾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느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우리 미디키즈 친구들, 내일도 알티 빠짐없이 하고 목요일에 만나요. 안녕!